안녕하세요. 파라메타 김종협입니다. 제가 이 블록체인 Meetup 컨퍼런스에 두 번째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셨는데 이렇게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2022년도에 처음 발표했을 때 주제는 웹 3.0과 NFT였고 그때는 그 관련된 어떤 기술 동향, 글로벌 트렌드들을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에는 토큰 증권, 우리에게 뭐 웹 3.0 NFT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뭐 너무나 당연히 잘 아시고 일반인들도 친숙한 단어가 됐죠. 그 토큰 증권은 제도권에서도 많이 알려진 단어가 됐습니다. 올해의 주제, 블록체인이 생활이 되고 CBDC가 올해 주제죠. 아마 아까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블록체인이 정말 생활에 스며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런 블록체인 서비스들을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들을 어떤 글로벌 블록체인 인프라 동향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트로를 드린 다음에 글로벌 블록체인 동향을 퍼블릭 블록체인과 그리고 국가 주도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을 좀 소개시켜 드린 이후에 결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기술, 블록체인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전 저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분산화 및 데이터 소유권 중심의 웹3 시대에 산업과 사회를 혁신하는 기반 기술이자 인프라라는 거죠. 1991년 그 인터넷도 대중화되기 전에 그 벨코어 연구소의 이제 스튜어트 하버랑 스캇 스토네타가 어떤 썼던 기념비적인 논문이 있습니다. 디지털 문서에 타임스탬프를 찍는 방법. 1991년도 저 논문의 블록체인의 대부분의 기술적인 요소는 이미 다 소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2008년 비트코인 백서를 통해서 저 논문에 쌓여있던 기술을 이용해서 탈중화된 방식으로 거래 당사자 간의 합의를 통해서 분산 원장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소개가 됐죠. 이후 이더리움을 통해서 smart contract 기반으로 일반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됨으로써 탈중앙화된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이 발전하게 됩니다. 이후에 enterprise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쓸 수 있는 허가형 블록체인들이 나오면서 현재는 공공, 뭐 민간, 금융 다양한 곳에 블록체인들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블록체인들은 퍼블릭 블록체인의 발전과 함께 본격적인 산업 적용과 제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많이 보셨을 그래프인데요. 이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 그래프에서 정말 수많은 블록체인에 관련된 키워드들이 소개가 되죠. 중요한 점은 이런 거품들이 지금은 대부분 다 꺼진 상태에서 이제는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 단계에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제도권에서 웹3와 블록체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본격화된 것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EU 같은 경우는 MiCA를 통해서 가상자산의 어떤 투명성을 높이고 이를 기반으로 투자자를 보호하고 어떤 가상자산에 관련된 사업자들의 어떤 사업 환경이 안정된 사업 환경을 제공하는 게 시작했고요. 뭐 이웃나라인 일본 같은 경우도 정부 차원에서 이 웹3를 핵심 육성 사업으로 점찍고 과세 완화라든지 규제 개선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도 비트코인 ETF를 승인한 것처럼 어떤 제도권 금융 상품으로서 가상자산을 인정하고 다양한 가상자산의 제도권 편입을 시사하고 있죠. 국내에서도 어떤 새로운 기술을 이렇게 도입하는데 가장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제도권 금융에서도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토큰 증권의 어떤 제도화를 선언하고 관련 법 개정이라든지 관련 플랫폼 구축의 어떤 쟁걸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중 제도권 편입이 진행되고 있는 public 블록체인의 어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Public 블록체인은 이제 DeFi나 NFT, P2E 그리고 이제 웹3 social 등 실제 사용자들의 가치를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들이 또 웹3 대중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왼편 위에 보이는 차트가 이제 DeFi에 묶여 있는 예치되어 있는 자산의 규모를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TVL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Total Value Locked의 약자인데요. 일종의 뭐 금융기관 예치금 같은 거로 보시면 됩니다. 2020년 초반만 하더라도 한 10조 원 정도 수준에서 머물던 저 그 예치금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늘어서 2022년도 말에는 거의 200조 가까운 자금이 저 금융 탈중앙화된 금융 상품에 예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물론 뭐 또 그 bear market이 있었지만 현재도 한 150조 이상 정도 되는 금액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DeFi가 활성화되고 여러 mainnet들이 운영되면서 bridge 서비스라는 게 활성화된 것도 이제 중요한 시사점이 있는데요. Bridge라 함은 한 체인에 있는 자산을 다른 체인으로 옮겨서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왼편 아래에 있는 다양한 bridge와 하루에 운용되는 이동되는 자산의 가치를 나타내고 있는 차트인데요. 실제 지금도 하루에 5천억 이상의 자금들이 이 bridge를 통해서 체인들 간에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편 위에 있는 차트는 NFT 거래 활성화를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2021년도 초부터 굉장히 고가의 NFT들이 거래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2021년도 하반기 들면서부터는 실제 다양한 거래량 자체가 늘으면서 NFT는 이제 모두가 이해하는 키워드가 됐죠. 위메이드, 넥슨 등 어떤 글로벌 게임사들도 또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 경제 시스템을 자신들의 게임에 적용하는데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또한 끊임없이 어떤 규제나 뭐 검열 이슈가 나오고 있는 어떤 거대 플랫폼들이 운영하고 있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도 현재 활발하게 탈중앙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대중화되고 있는 그 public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이 블록체인 trilemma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 개발 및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trilemma는 좀 블록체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단어인데요. 어떤 블록체인의 확장성, 그 성능이죠. 그리고 보안성, 탈중앙성 이 세 개를 동시에 키우기 어렵다는 겁니다. 하나를 키우면 나머지 한두 개를 포기해야 된다는 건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한 가장 유명한 잘 알려진 방법이 이 보안성과 탈중앙성을 유지하면서 이 확장성, 그 성능을 지원하는 별도의 레이어를 두는 방식입니다. 이때 그 보안성과 탈중앙성을 보존하는 그 블록체인 레이어를 레이어 1이라고 보통 부르고요. 성능을 담당하는 별도의 레이어를 레이어 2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어 2로 구축되는 생태계로 가장 유명한 곳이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더리움을 레이어 1으로 잡고 그 위에 뭐 그 다양한 레이어 2들이 올라가게 되는데, 뭐 기술적으로는 뭐 ZK rollup이라든지 Optimistic Rollup, 뭐 Validium, Plasma 등 다양한 기술 그 레이어 2를 구축하는 기술 요건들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뚜렷하고요. 각각마다 다양한 그 기술을 활용한 레이어 2 체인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더리움 레이어 2 체인의 어떤 활성화 정도를 살펴볼 때 주로 언급되는 것이 앞서 그 말씀드렸던 DeFi의 TVL처럼 이더리움 레이어 2에서 얼마나 많은 DeFi들이 운영되고 있는지 보는데요. 보통 현재도 한 전체 이더리움의 한 20% 정도에 해당하는 볼륨들이 레이어 2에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뭐 한 30조 정도의 자금들이 레이어 2 체인에서 운영이 되고 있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사실 smart contract가 지원되지 않아서 좀 한계는 있지만 비트코인의 성능을 높이기 위한 레이어 2 체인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그 ETF가 승인되면서 이 레이어 2가 굉장히 많은 비트코인 레이어 2가 각광을 받게 됐죠. 하지만 이 레이어 2 기술은 아직도 완성된 기술은 아닙니다. 여전히 그 어떤 보안적이나 탈중앙적인 측면에서 완벽하게 레이어 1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고요. 특히 비트코인 레이어 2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초창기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빠르게 이 대중화 완성도를 높여가면서 대중적으로 결국은 자리 잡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레이어 1 자체의 성능을 높이는 시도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앱토스와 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메타 출신들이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인데 둘 다 이제 Block STM이라는 일종의 smart contract 병렬 실행 엔진 기술을 이용해서 초당 거래 건수를 10만 건 이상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활발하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파라메터도 원래 이제 독자적으로 enterprise 환경을 위해서 블록체인 엔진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런 병렬 처리 엔진 기술을 처음부터 집어넣었었고요. 현재 한 2만 TPS 정도, 초당 2만 건 정도를 처리하고 있지만 이제 블록 STM 기술을 적용해서 한 10만 건 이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고성능 블록체인 엔진들은 금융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렇게 대용량의 실시간 거래가 필요한 환경에서 대부분의 거래를 on-chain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의 대중화를 앞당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layer 2가 각광을 받게 되면서 이 layer 2 체인, 결국 scaling 체인에 대한 확장성 체인, 이 scaling 체인들의 인프라를 좀 클라우드 기반으로 간편하게 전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서비스들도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서 많이 쓰는 layer 2 기술은 rollup 기술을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Rollup as a Service, RaaS 서비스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AWS 클라우드를 그냥 그 페이지에서 버튼만 눌러서 사용하듯이 해당 서비스에서는 rollup 기술을 선택하면 자신만의 layer 2 체인들을 손쉽게 전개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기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Enterprise 환경에서 많이 도입되고 있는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기술 구조는 다르지만 layer 1에 해당하는 아발란체 mainnet 외에 subnet이라고 하는 scaling을 담당하는 체인들을 아바 클라우드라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간편하게 전용 체인을 전개할 수 있도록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public 블록체인은 이제 layer 2 체인들이 대중화의 길로 더 어떤 돌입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국가주도 블록체인 플랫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가주도 블록체인 플랫폼이란 용어 자체가 생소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국가주도 블록체인 플랫폼이란 이제 정부 부처 또는 또 공공기관 그리고 지자체 등의 정책적 지원과 민간의 기술력이 결합된 블록체인 서비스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국가주도 블록체인 플랫폼의 목표는 기본적으로 규제나 compliance에 대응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이걸 기반으로 공공 부분의 블록체인 서비스를 확산하면서 비용 효과적으로 비용을 절감하면서 블록체인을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상호 연동을 통한 국제 협력 및 표준화까지 추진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사례가 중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BSN이 있고요. 그 EU에서 추진하고 있는 EBSI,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추진하고 있는 KBTF가 있습니다. 물론 일본이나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정부 주도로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기 위한 여러 framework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SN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의 약자인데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법 규제상으로 public 블록체인을 아예 사용할 수가 없고요. 물론 또 public 블록체인 자체가 enterprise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허가형 블록체인을 선호하고 있는데, 이런 허가형 블록체인들을 좀 더 비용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정부가 통제하면서 쓸 수 있도록 추진하는 것이 BSN입니다.
이 부분은 크게 enterprise를 위한 BSN이 존재하고요. Public 블록체인들 기술을 또 쓸 수 있는 public BSN, 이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각각 중국 내수형과 글로벌형이 각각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수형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만 중국의 여러 성들의 블록체인 노드를 운영하면서 허가형 블록체인을 통해서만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고요. 이 enterprise BSN의 글로벌 버전들은 뭐 호주나 브라질 같은 중국 외에 블록체인 노드들을 전개시키고 거기에 일부 public 블록체인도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Public BSN은 뭐 이더리움, 코스모스, 폴리곤 같은 public 블록체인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를 좀 개조해서 가상자산을 쓰지 않고 뭐 USD로 결제를 하면서 쓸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에 이제 내수형까지도 있고요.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Enterprise BSN의 구성 요소인데요. 기본적으로 중국의 각 성에 흩어져 있는 PCN이라고 하는 어떤 물리적인 physical한 어떤 그 layer를 제공하는 computing power나 resource를 제공하는 storage를 제공하는 layer가 있고, 거기 위에 노드들을 설치하면서 서비스를 올릴 수 있는 블록체인 framework 있습니다. 뭐 그리고 개발자들이 자신만들의 dApp이나 서비스들을 뭐 그 올릴 수 있는 뭐 어떤 개발자 센터 같은 PSN 포탈이 있고요. 그리고 전체 블록체인 노드를 운영 관리하는 operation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BSN 안에 여러 블록체인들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해당 블록체인들 간의 어떤 상호 연동을 위한 interchain hub까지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Public 블록체인 기술을 쓰기 위한 public BSN 같은 경우에는 이 physical한 layer를 제공하는 데이터 센터라는 게 있고요. 거기에 public 블록체인 노드가 올라가는데 이 체인들은 뭐 이더리움이나 뭐 폴리곤 같은 매틱을 쓰는 것이 아니라 non cryptocurrency public chain이라고 해서 자신들이 정의한 entity라는 별도의 토큰으로 해당 블록체인을 쓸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ntity 역시 이 부분은 다 이제 BSN이라는 BSN 재단에서 일부 public 블록체인을 수정해서 서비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EBSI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EBSI는 European Blockchain Service Infrastructure의 약자로서요. EU의 이제 전체 분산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EU 규제에 맞춰서 공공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부터 차분하게 준비를 해왔고 현재 25개 이상의 노드들이 이 유럽 전역에 흩어져서 서비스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 허가형 블록체인 하이퍼레저 Besu나 Fabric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좀 특이한 점은 이 지갑 같은 경우에는 지갑 연동 요구사항이나 testing 방법을 제공해서 호환성 테스트를 통과한 민간들의 지갑 15종이 EBSI에 연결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EBSI의 구성 요소는 기본적으로 물리적 layer 있고 거기에 그 허가형 블록체인 노드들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위에 코어 서비스라고 해서 일부 서비스의 그 smart contract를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DID라든지 timestamp를 찍는다든지 뭐 진위 증명을 하기 위한 여러 API들을 다 올려놔서 해당 API를 호출해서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현재 많은 서비스들이 올라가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 document 증명과 제품 증명 그리고 법인 증명인데요. 뭐 EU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여러 나라가 있다 보니까 신원 도용 사기들도 많고 뭐 유럽인들 20%가 겪는다고 해요. 그래서 뭐 교육이라든지 근로자들의 신원 증명 그리고 근로 데이터들 또 이민자, 난민자들의 신원을 증명하는데 EBSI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 또 제품 같은 경우도 전체 제품의 6%가 위조품이 유럽에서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 역시 EBSI를 통해서 증명하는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또 법인에 대한 속성, 뭐 그들의 어떤 주장 이런 것들도 이 법인의 증명한 서비스를 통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서 전체적인 사기를 낮추는 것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BTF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KBTF는 Korea Blockchain Trust Framework의 약자고요. 공공 분야 블록체인 서비스를 어떤 수요기관에 제공함으로써 신뢰성, 효율성, 확장성을 보장하고 그러면서 대국민 서비스의 품질, 생산 향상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공기관들이 블록체인을 구축할 때 각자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 인프라를 다 구축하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디지털 지갑들도 전부 다 파편화해서 구축을 했었죠. 구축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 뭐 개발 및 운영하는 데 비효율적인 뿐만 아니라 사용자 경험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네, 이를 KBTF 공동 인프라를 이용해서 공공기관들이 핵심 서비스를 구독하듯이 공공 클라우드를 사용하듯이 쓰도록 하고요. 특히 사용자들이 디지털 지갑을 통합된 디지털 지갑을 함으로써 사용자 중심 UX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핵심이 되는 이제 공동 인프라는 이제 수요기관 요구사항과 민간 기업 기술력의 중간 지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이 NFT 디지털 배지나 뭐 증명서 서비스 구축하려고 한다고 하면 민간이 구축한 공공형 네트워크에서 이제 구독하듯이 서비스를 선택하게 되고 해당 서비스는 뭐 기능이나 성능, 보안들이 모두 검증이 된 상태고 특히 ISMS-P라든지 클라우드 보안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통과된 서비스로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비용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KBTF의 서비스들은 어떤 해외 사례나 국내 기존에 구축됐던 사례들을 참고해서 6개 어떤 핵심 서비스를 도출했고 거버넌스 협의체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6개 핵심 서비스는 NFT, DID, 데이터 진본 확인, 데이터 이력 추적, 그리고 블록체인을 BaaS로 쓰는 부분들, 디지털 지갑입니다. 올해 1차 년도에 디지털 지갑과 NFT, DID 서비스가 구축이 되게 되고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서비스 제공자라든지 서비스 종류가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이런 부분들은 KBTF 거버넌스 협의체를 통해서 뭐 신규 핵심 서비스나 사업자를 선정하게 되고요. 또 뭐 사고 대응이라든지 또 수요기관 의료 의견 수렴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 파라메타가 올해 이 KBTF의 첫 번째 구축 사업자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민간에서 제공하고 있던 DID 서비스인 MyID 그리고 지갑 서비스였던 증을 기반으로 어떤 KBTF의 표준에 맞춰서 규격에 맞춰서 신뢰할 수 있고 경쟁력 있는 KBTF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 KBTF의 어떤 최종 목표는 국민들이 KBTF 호환 디지털 지갑 하나로 공공에서 발행하는 모든 어떤 신분증, 증명서 등을 활용하고 본인들이 직접 사용해서 민간 영역까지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앞서 이렇게 살펴드렸듯이 이 퍼블릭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인 뭐 제도와 규제와 제도화가 통해서 대중화가 되고 있죠. 그리고 제도권 업무들은 이렇게 국가주도 블록체인 및 허가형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널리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만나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차세대 웹3 환경에서는 이런 퍼블릭 블록체인과 이런 허가형 블록체인, 프라이빗 블록체인들이 모두 활발하게 활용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